안녕하세요. 자, 오늘 Grammar Space 어, 지난 시간에 문제풀이 한 거요. 채점 먼저 하고 오늘 새로운 단원 들어갈게요. 그래서 십육 쪽 교재입니다. 교재 십육 쪽에 어, 여러분 다 풀었겠지만 빨간 펜 들고 쫓아올게요. 자, 이 번에 얘들아 지금 먼저 여기에다가 숫자 쓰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름 쓰는데 여기에 만약에 두 개 이상이면 뭐뭐들이라는 s나 es 붙이면서 따라와야 돼. 그래서 자, 이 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니까 자, 이거 seven 이렇게 우리 그 지금 써줄 때 여기 줄이 있으니까 줄 잘 맞춰줄게요. 처음에 대문자 아니고. 자, seven 일곱 개의 상자인데 X로 끝나기 때문에 ES. 우리 여기서 이에스로 끝나는 것들 어떤 거 있었어? 뒤에가 에스엑스 칠십오로 끝나는 어, 이름들은 뒤에다가 이에스를 붙이면서 뭐뭐들이라고 하는 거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몇 개야? 두 개니까 T W O two 그 다음에 oranges. 자, O R A N G E S 이렇게 two oranges. 자, 사 번에요. 몇 개? 세 개니까 three 그 다음에 dishes인데 자, sh로 끝나는 경우에는 es 붙여야 되니까 요렇게요. 그 다음 오 번에 어, 몇 개냐면 여덟 개. 이것도 줄 잘 맞춰서 eight. 그 다음에 시계는 여기 나와 있지. 자, watch인데요. 여기에다가 ch로 끝나니까 es. 그 다음에 여섯 개의 곰이요. six. 그 다음 bear은 어, 그냥 r로 끝나기 때문에 이때는 s만 붙여주면 되고 칠 번에 몇 개? 네 개. four. 그 다음에 buses. 이렇게요. s로 끝나니까. 자, 다시 한번 기억하기 쉽게요. S, X, 치시오로 끝나는 명사들은 뒤에다가 이에스를 붙이면서 뭐뭐들이라고 하면 되고 나머지 것들은 그냥 s만 붙이면 됩니다. 다 맞았으면 큰 동그라미. 자, 옆으로 갈게요. 음. 지금 이 그림에서 아이템을 세 가지고 여기에다가 글을 쓰는 거지. 자, I see seven rings. 일단 일곱 개는 나왔고요. 그 다음 브러쉬 여러분 이제 그냥 셌다고 어, 할게요. 여덟 개니까 E I G H T eight brush인데 자, brush에다가 sh로 끝나니까 es. 그 다음에 박스는요. 하나, 둘, 세 개지. 그러면 세 개면 three. 박스도 X로 끝나니까 es, boxes. 그 다음에 어, sock은요 몇 개예요? 여섯 개죠. six. 자, sock. S O C K인데 별다른 거 없죠. S X 치시오로 끝나는 거 아니니까 그냥 es and three buses.
S로 끝나니까 ES. 다 맞았으면 동그라미. 자, 그 다음에 바로 뒷장 따라올게요. 자, 맞는 거 우리 일에서 삼과 지금 다 같이 들어가 있는 건데, 자, 이 번은 보니까 요거네. 왜냐하면 문장의 처음은 항상 대문자로 시작하고 끝에는 문장 부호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에 또 이것도 봐볼까? 자, 처음 거는 맞고, 그 다음에 is 맞고요. 그 다음 펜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 하나의 펜이다. 이것은 하나의 펜이다. 맞는 것 같아. 이것은 하나의 펜이다 맞는데 a는요 뒤에 아에 이 오 발음 나와야 되니까 아니고요. 이래서 펜, 한 펜들입니다. 한 개인데 들이라고 할 수 없으니까 이것도 안 되네. 그래서 첫 번째 사 번에 it is. 자, 이거 똑같죠? 이것은 입니다. 코끼리입니다. 자, 코끼리 셀 수 있지요. 그래서 I, A, O, U, 에 발음이 나오기 때문에 an elephant 이렇게. 오 번에 나는 봐요. 이거 똑같네. 어, 벌인데 bee라는 거는 벌인데 벌도 셀 수가 있잖아. 그런데 하나의 벌들 이거 같이 쓸 수 없다고 그랬어. 그래서 나는 벌들을 봅니다. 이렇게. 자, 육 번에 I have 나는 가져요. 똑같은 거죠. three 나와 있으니까 뒤에 무조, 무조건 어, 뭐뭐들이라고 해야 되겠다. 복숭아인데요. 씨에이치로 끝나니까 es 붙여야 돼. 음, 잠깐만 선생님 지금 액정이 깨져가지고 오케이. 자, 여기는 지금 대문자가 갑자기 나오면 안 되지. 처음에만 대문자 나와야 되니까 이거 두 번째 거입니다. 어, 선생님 맞아. 액정이 지금 깨져가지고 글씨가 좀 막 다르게 읽는 것도 혹시 있을 수 있어요. 어, 선생님 최대한 좀 잘 해볼게. <laughs> 자, 이 번에요. 가볼게. a나 an이나 X. It is 하나니까 an umbrella. 어 발음이니까 삼 번에 it is a camera. 사 번에 I see. 자, four bear은 하나라는 말 쓸 수가 없으니까 그냥 X이고요. 안 씁니다. 그 다음에 오 번에 I see octopus 문어인데 오, 아 발음 나니까 an octopus 맞았으면 동그라미. 그 다음에 자, 이 번에 I have 어, an이라는 건 뒤에 모음 발음 나와야 돼요. 그래서 egg. 그 다음에 나는 가지고 있어요. 여덟 개, 여덟 개니까 브러쉬들이라고 나오는 brushes. 사 번에 나는 가지고 있어 하나의 반지를 ring. 오 번에 I have 나는 가지고 있어 다섯 개의 테이블 탁자인데 다섯 개니까 들이라고 들어가야 돼. 그래서 다시 한번 앞에나 a나 an 하나라고 얘기를 했는데 뒤에 s 같이 오면은 들의 뜻이기 때문에 짝꿍 안 돼요. 둘 중에 하나만 요렇게만 써줘야 돼. 자, 그 다음에 밑에 일 번이요. 돼 있고, 자, 이 번에 I see five boxes. 박스는 원래 상자는 요렇게 생겼는데 S, X, C, O로 끝났으니까 Boxes 이렇게 바꾸고 그 다음에 삼 번에 My name is Kate. 나의 이름은 맞긴 하지만 문장의 맨 처음은요 대문자로 써주고 사 번에 I see two balls. 나는 봅니다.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는 들이라는 말 써줘야 돼. S로 끝났기 때문에 es 붙여주고 그 다음에 얘는 첫 철자는 대문자로 It is a bee 이렇게. 자, 다 맞았으면 큰 동그라미. 그 다음에 그림 보고 하는 거네. 자, 이 번 그림을 보고 이 번 찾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뭐 별다른 건 똑같은 건데 문장의 처음은 대문자로. 삼 번에 삼 번에 I see three. 나는 봅니다. 세 개의 여우들 셀 수 있죠. 동물이요. 그 다음 사 번에 It is a leaf. 이거는 어, 나뭇잎이에요. 오 번에 They are, 자, stone인데 바, 돌들 이렇게. 그치? 돌 셀 수 있으니 하나, 두 개 셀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난 그들은 돌들입니다. 나는 봐요. 몇 개? 두 개의 돌들을 이렇게 담아주시면 동그라미. 자, 이거요. 혹시 여러분 놓쳤을지 모르겠지만 문제에서 스틱 이렇게 어, 빈 공간이 있으면 책 맨 뒤에 보면은 스티커 있어요. 스티커 붙여가지고 여러분 자유롭게 하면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 번에 보면은 they are buses, 버스들이니까 I see two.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두 개, 두 마리의 개들 이렇게. 그 다음 사 번 거 it is. 자, 여기에다가 umbrella 우산 스티커 붙이면서 하나니까 one 아니고 그냥 an umbrella 이렇게. 그 다음 오 번에 they are. 자, 여러분 만약에 스티커 안 붙였으면 두 개, 어, 뭐 세 개 붙였으면 three, 뭐 이렇게 쓰면 돼. Two benches. 그 다음에 위에는 그냥 benches. 자, 그들은 어, 벤치들입니다. 나는 봐요. 두 개의 벤치들을 담아주시면 동그라미. 자, 그 다음요. 워크북 따라올게요. 워크북 유닛 삼이죠. 이거는 조금 빠르게 해볼게. 소년들, 집들, 곰들, 양말들. 자, 이거는 S, X, G, C, O로 끝났으니까 다 접시들, 시계들, 상자들, 버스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번에 나는 봅니다. 하나의 하고 이거 같이 못 쓴다 그랬어. 개미를. 나는 봐요.
네 개의, 네 개니까 요리들 하나, 어, 두 개부터는 이렇게 들 붙여야 되고, 얘도 다섯 개니까 들 붙이고, 두 개니까 카메라에다가 S 붙이고, 카메라는 A로 끝나는데 ES 붙일 필요 없어요. 여덟 개니까 socks, 그렇지. 얘 또 K로만 끝나니까 그냥 S. Six peaches, 복숭아들은 자, 원래 씨에이치로 끝나니까 이에스를 붙여야 되고, 팔 번에 나는 가지고 있어요. 아홉 개의 펜들. 펜은 펜이니까 이때도 그냥 N으로 끝났죠. S만 붙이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S, X 칠십오로 끝나는 경우. 선생님이 또 어, 정답 맞으면 동그라미 치세요. 이렇게 하듯이 에스엑스 칠십오 이런 거는 이에스를 붙여주세요. 자, 그 다음 이번에 몇 개야? 다섯 개, five. 박스 X죠. 그래서 상자들. 얘는 아홉 개예요. nine watches. 이렇게. 그 다음에 여섯 마리니까 six ant인데 ant는 별다른 거 없으니까 그냥 S 붙이고, 그 다음에 이 번에 I see two oranges. 이렇게요. 두 개고 두 개니까 들 붙여주고, I see four buses. S로 끝나니까 이때는 ES 하면서 들 붙여주고, I see two benches. 이렇게. 혹시 처음 거 대문자 끝에 문장 끝났을 때 문장 부호 안 했으면은 이거 넣어줘야 돼. 이거 배우고 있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옆에 사과, I see. 세 개니까 들은 맞는데 에스에이치로 끝나니까 요거. 이번에 여섯 개니까 곰들. 그 다음에 나는 가지고 있어 한 하나의 뒤에 모음 발음 아니니까 an 안 되고요. 두 개의 요리들 해서 S로 끝나니까 ES 붙여주는 거. 그 다음요. 또 이거는 틀린 거를 다시 올바르게 고치라 그러네. 어, 얘는 어, 모음 발음이니까 an ant라고 가야 되고 얘가 틀린 거. 그 다음에 시계들. 자, ring은요 그냥 반지 얘로 끝나는데 여기다 es 붙이면 안 돼요. 그래서 rings. brush는 이에스로 끝났으니까 이거 맞고, 사 번에 camera 여기 A로 끝났으니까 이거 맞고, teacher R로 끝났으니까 그냥 S만 맞고, peach는 씨에이치로 끝났죠? 그래서 얘가 복숭아, peaches 이렇게 가야 되고 오 번에 sock은 어, 양말 K로 끝났으니까 얘는 그냥 S입니다. Socks. Buses는 S로 끝났으니까 ES, X로 끝났으니까 ES 맞, 맞고요. 다 맞았으면 동그라미. 그 다음 밑에요. 자, 이거 맞게 고치라는 건데 이 번에 what is it? What은 무엇이라는 말이야. 무엇이니 이것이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what. 자, 줄 잘 맞춰서 쓸게요. 선생님은 지금 이렇게 쓰지만 요렇게 물음표 요게 틀린 거고 삼 번은 it is an octopus라고 해야 되겠지. 이거 모음 발음이니까 그대로 써주고 they are 그들은 그들은이라는 말은 bees 요렇게 s 붙여줘야 돼. 벌들입니다. I see 나는 봐요. 세 개의 egg 뭐를 계란들을 해서 es가 아니라 eggs 이렇게로 해줘야 돼요. 그 다음 뒤에요. I see a girl and 자, 일 번에 보니까 girl이랑 하나의 elephant 모음 발음이니까 an elephant. 그 다음에 I see 이 번에 두 마리의 horse를 봅니다. H O R S E e로 끝나니까 얘는 아까 SX 치슈 아니지. 그래서 그냥 S만 붙여. 두 개의 말들. 그 다음 I see three foxes. 자, fox 여기 그대로 있는데 X로 끝나니까 ES. 세 개, 어, 세 마리의 여우들을 봐요. 사 번에 I see two. 자, 사 번에 두 개의 bench. 씨에이치로 끝나니까 얘는 어떻게? 에스에이에스야? ES. 이렇게요. 그죠? 자, 이렇게 교재 채점은 마무리가 됐고요. 오가 선생님이랑 두 번째 영상으로 만나요.